살았어. 이렇게 집을 이렇게 바꾸니까.
엄마 생신이라서요.
토마호크.
동생들과 이게 뭐라고 여보?
토마호크.
토마호크를 바비큐 기구에다가 구워 먹을 건데 동생이 밑간을 하네요. 올리브유랑 네, 소금 후추 간을 하네요. 네.
이거 제가 이거 안 뜨겁거든? 이거 양쪽에 있잖아. 손잡이 있죠. 해볼래?
수술 저기 한 거를 담는구나.
응.
네.
잠깐만.
해. 통을 올려?
잠깐만.
거기 그것도.
뭐야 또.
왔어요.
그건 뭐야?
이게 훈연 칩이야.
훈연 칩?
응.
아,
같이 가, 빨리. 같이 가, 빨리.
이렇게 올려놔.
여기 이렇게 하나, 아, 그래.
양쪽에. 양쪽에.
양쪽으로 놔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면 되지.
그렇지, 그렇지. 거꾸로, 그렇지.
아니, 여기다 안 올리고 가운데다 놓는 거야?
응. 됐어.
가운데다, 훈연.
이렇게 놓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다리가 딱 맞아?
삼겹살은?
딱 맞아. 지금 못해.
삼겹살은 이거 끝나고 해야 돼.
끝나고 해야 돼.
이거 몇 분 동안 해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야.
이거 좀 띄워줘.
1시간, 1시간 20분?
네.
고기 심부온도계라고 잠깐만.
응. 찍는 거야?
그러면 이게 지금, 이게 7도야.
20, 아, 7도야.
아,
그러면 이제 77도가 되면 소리가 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뒤집어. 77도면 이제 끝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여기다.
이거를, 이거, 놔두세요.
77도면 뒤집어요?
77도면 뒤집지 않죠.
그냥 끝나는 거지.
그냥 끝나는 거죠.
아,
요리가 끝나는.
네.
77도가 되면은?
심부 온도가, 고기
심부온도.
아, 심부 온도가, 고기 온도가
심부 온도가.
오케이.
77도면은, 아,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겠다.
끝난다. 2도고 세팅을.
고기 세팅 temperature, 세팅 온도가 77도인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고기 속이 77도가 되면 다 익었다고 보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럼 삐 소리가 또 나고, 네, 그래요.
네, 여기서 삐 소리가 나서 이제.
네.
그리고 여기서 온도 조절하는 게 관건이에요. 지금 계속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온도가 지금 올라가네요?
네.
계속 올라오고 있죠.
지금 150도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이게 더 올라가지는 않을까?
180도까지
만 올라가?
올려놓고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 온도를.
아,
그 온도 유지하는 건 이거 불구멍을 막아서,
밑에 댐퍼로, 예, 밑에 것도 있는데 밑에는 다 개방을 하라고 하고, 150도까지 올라갔죠.
아, 불구멍을, 이 구멍을 막아서, 네.
150도까지 올라간 거.
예.
심부 온도가 70도인데 이제 먹어도 돼요?
네네네.
소고기라서,
70도면은, 예, 소고기는 62도가 저기래요.
네.
미디움이래요.
누나
네, 그래요.
네.
다 됐네요?
이거 봐봐, 이제.
네.
아니, 70 저기라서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하나는 꺼냈어요?
하나는 미디움으로 먹고요.
먹어보죠. 네.
이건 medium well으로 먹으려고.
아, 이건 웰던으로. 네. 좀 이따 온도가 지금 72도예요.
예.
네, 72도예요.
또 하나 꺼내요. 이거는 웰던으로요.
이제 다시 끊을게요. 아니요.
웰던.
예, 웰던에 가까운 거죠.
그래요.
자, 이거 빼시면 고기 꺼냅니다.
하나. 네. 네, 심부 온도 좀 빼주세요, 온도계.
또 이거 뜨겁네요.
빼. 이거 이제 놓아, 그냥 이렇게.
이거 잡으시고요.
나는 일단 안 팔지. 일단은 줘봐야지.
아니 조금 팔고 이제
통삼겹 넣어야 되네?
저 많이 언제 한번 어디다 한번.
이거 봐.
신경 쓰지 마.
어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이거 꺼내야 되겠는데?
미디움이 아닌데?
근데 야, 치현아 봐봐.
그래도
먹어보라고.
이거 꺼내도 되잖아.
웰던인데?
지랄을
그치?
완전해.
그치?
응.
됐지? 그럼 꺼내.
맞아. 또 찍어.
이거를 어떻게, 이거 한 번 더 자를까요?
한번 먹어보자.
아니면
아, 더 잘라도 돼.
아, 자르지 마.
아, 응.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드리자.
30만 줘들이야 30만 줘.
드셔보세요.
근데 아직
예, 지금 미디움으로 예상하고 찍은 건데요.
아예 안 해. 그러니까
꺼내서 지금 제가 썰고 있는데 잘 익었어요.
근데 이게 땅 관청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잘 익었네.
예, 심부 쪽에도 지금 이 정도면은 미디움.
이게. 제트스키 하나 얼마 한 5천 돼? 제트스키.
그것도 비싼 거는
이것은 웨버 그릴에 72도까지, 심부 온도 72도까지 해서 거의 웰던에 가깝게
어? 1억에? 그 마력이 센 거 아니야? 마력이.
4인용.
바베큐 그릴로 구워낸 겁니다.
4명 타는 것도 있어? 보통 2인용 아니야?
거의 2인용인데
예, 그래서.
비싸지 않나?
4명까지 타요.
괜찮아요.
4명까지.
바베큐 그릴은
어? 괜찮아?
근데 그게 자빠지면 일어나냐, 항상?
불로 구워내는 것이 아니라 열과 연기로 구워낸다고 합니다.
저건 적이 있어갖고 자빠지진 않고, 그러니까 여기
아, 그냥 어디서.
180도 정도에서
있다가
그것만 참으면 올라가다, 이거.
계속 온도 조절하면서 180도하고 190도 사이에서 계속 온도
아니 그러니까 기동이 자동으로 꺼져요. 바람이 빠지면.
예, 그래서 떨어지면 꺼져.
조절해서 지금 구워낸 겁니다.
예.
1시간 넘게 구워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배는 오늘 탈 때 또 자빠지는 거 아니야, 배가?
재밌어.
자빠지지 않아? 아니, 그렇게 오늘도 자꾸 쓰러지잖아, 그게, 제트보드가.
원면이 있어서.
아, 그래. 야, 거기다 해가지고 그걸 다 펴고 거기 열 맺히는 거 아니야?
토마호크를 웨버 그릴에다가 잘 바베큐로 익혀냈어요.
고추를 쭉 심으라 그래.
심부 온도 70도,
고추는 더 힘들어.
아니야, 그거 더 편해.
71도에서 저희가 꺼낸 겁니다.
나 더 편해.
약 1시간 넘게 소요됐고요.
야, 니들 가서 고추 다 까먹었다. 얼마나 좋아. 아니, 얼마나 너 포도는 거 시켜줘.
고기 깊은 곳까지 잘 익은 것 같아요.
네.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에, 거기다 가운데 서로 너무 힘들어.
맛있게 드세요.
내가.